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좀 특별한 가족 이야기를 해볼까 했는데요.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세 사람이 만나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 조립식 가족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 드라마가 던지는 질문들이 참 많죠. 또 그 안에서 발견하는 따뜻함도 있고요. 오늘 여러분의 가족은 어떤 모습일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먼저 이 드라마 큰 줄거리부터 한번 짚어볼까요? 각자 다른 아픔을 가진 김산하, 윤주원, 강해준 이 세 사람이 나오죠.
네, 피는 전혀 섞이지 않았는데 두 아버지 밑에서 거의 뭐 10년 동안 가족처럼 지내요.
맞아요. 진짜 가족처럼요. 근데 그러다 각자 사정이 생겨서 10년이나 헤어져 있게 되죠. 그리고 다시 만나면서 이제 이야기가 확 깊어지는 건데요. 그 대사 있잖아요.
아, 피 한 방울 안 섞였지만 우리는 분명히 가족이었어.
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. 네, 딱 이 드라마를 보여주는 말 같아요.
그렇죠. 이게 단순히 피 안 섞인 사람들이 모여 산다 이런 이야기를 넘어서요. 가족이란 게 도대체 뭘까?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한테 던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꼭 법적으로 묶여 있거나 뭐 피가 이어져야만 가족일까요?
글쎄요. 이 드라마는 함께 보낸 시간, 또 서로를 위하는 어떤 마음, 지지, 이런 게 더 중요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. 작중에서도 그런 질문이 나오잖아요. 서류상 가족 아니라서 불안한 거냐고.
아, 네네.
그러니까 어떤 틀보다는 그 관계의 깊이, 그 안에 담긴 진심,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.
등장인물들 사연도 참 다들 마음 아프면서도 따뜻했어요. 특히 그 김산하 캐릭터, 황인엽 배우가 연기했죠. 겉으로는 되게 좀 차가워 보이는데 속에는 상처도 많고 또 정도 많고.
네, 맞아요.
그 과거의 상처, 특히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온 아픔을 이 조립식 가족 안에서 조금씩 마주하고 또 치유해 나가는 모습이 기억에 남아요.
그렇죠. 김산하가 그 상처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이 드라마가 뭘 말하고 싶은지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혈연 가족한테서는 못 받았던 그런 이해나 지지를
오히려 이 새로운 가족에게서 얻는 거죠.
네, 윤주원, 강해준, 그리고 두 아버지 통해서요. 정채연 배우가 연기한 윤주원은 또 엄청 긍정적이잖아요.
네, 밝고.
네. 그리고 배현성 배우의 강해준. 상처가 있지만 순수함을 잃지 않는. 이들도 각자 관계 속에서 성장하고 진짜 연결된다는 게 뭔지 깨달아가는 것 같아요. 아, 강해준 사투리도 빼놓을 수 없죠.
맞아요. 그 사투리가 캐릭터 매력을 더 살렸어요. 그리고 두 아버지 얘기도 해야죠. 최원영 배우, 최무성 배우.
아, 그럼요. 윤정재랑 김대욱.
네, 피도 안 섞인 아이들을 진짜 마음으로 품어주는 모습이 이 가족의 정말 든든한 기둥이었어요.
그렇죠.
이분들 덕분에 이런 비전통적인 가족 형태도 충분히 안정적이고 사랑 넘칠 수 있구나 하는 걸 보여준 셈이죠.
물론 뭐 드라마라고 해서 마냥 좋은 얘기만 하는 건 아니고요.
네, 현실적인 부분도 있죠. 세상에는 서로 독이 되는 가족도 있다. 이런 대사처럼요.
맞아요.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상처 주는 경우도 분명히 있으니까요.
그렇죠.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기댈 곳이 되어주고 또 용서하고 이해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다는 점인 것 같아요.
네. 상처가 오히려 서로를 더 깊게 이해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.
이 드라마 보면서 요즘 우리 사회의 가족 모습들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. 1인 가구도 많고 딩크족도 있고.
네. 그리고 꼭 혈연이 난 결혼이 아니더라도 서로에게 되게 깊은 유대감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, 뭐 대안가족이라고도 하죠. 그런 모습들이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잖아요.
맞습니다. 전통적인 가족의 틀이 뭐 여러 이유로 좀 약해지거나 변화하면서 이제는 관계를 선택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해진 것 같아요.
그 대사가 딱이네요. 가족이란 건 꼭 닮을 필요도 꼭 피가 섞일 필요도 없어. 그냥 곁에 있어주면 돼.
네. 형태보다는 그 관계의 질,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 존재 자체, 이게 새로운 의미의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사회적으로도 이런 다양한 관계들을 그냥 뭐 인정한다 이걸 넘어서서 그 의미를 좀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.
결국 이 드라마는 이 인물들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잖아요. 그걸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 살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관계의 형태가 어떻든 좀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또 힘든 순간에도 서로에게서 희망을 발견하는 그런 긍정적인 태도, 이게 중요하구나 싶더라고요.
네. 주변 사람들하고 진실하게 연결되어서 나만의 어떤 든든한 지지 시스템을 만드는 거. 그게 어쩌면 행복에 되게 중요한 열쇠일지도 모르겠어요. 그 대사도 있잖아요. 세상에 평범한 사람이 어디 있고 사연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. 다 각자 나름 스페셜한 거지.
아, 맞아요. 그 대사 좋았어요.
네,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죠. 서로 기댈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 관계가 바로 당신에게 특별한 가족이자 또 소중한 행복의 기반이 될 수 있을 겁니다.
조립식 가족은 결국 이름이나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를 향한 마음, 그리고 그 깊은 연결 자체가 바로 가족이라는 걸 보여준 참 따뜻한 이야기였습니다.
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에게 가족은 어떤 의미인가요? 어쩌면 여러분 곁에도 혈연이라는 익숙한 틀을 넘어서 삶을 더 풍요롭게 해주는 조립식 가족 같은 그런 소중한 인연들이 있을지 몰라요. 그 관계들의 가치를 한번 다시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.